어디 있으며 나라 없는 백성이 어디인가. 우리들아 일어나 함께 싸우자. 대한독립 그날을 위하여.
철새! 안중근 선생님도 분명 저희를 하늘에서 지켜보고 계시겠죠?
분명 그러실 거다.
그럼 우리 하늘을 향해서 안중근 선생님을 불러볼까요?
좋은 생각입니다, 공주님. 우리 모두 하늘을 향해서 안중근 선생님을 불러볼까요? 불러볼까요? 좋습니다. 제가 먼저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들은 큰 목소리로 안중근 선생님이라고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안중근 선생님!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안중근 선생님! 여기 116년 전에 안중근 선생님이 계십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 자리에 제2, 제3의 안중근을 꿈꾸는 영웅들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다 함께 만세 삼창 한번 해볼까 하는데 어떠신가요? 좋으신가요? 아, 좋으시다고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좋으신가요? 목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좋으신가요? 좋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대한독립이라고 외치면 여러분들은 큰 목소리로 만세! 라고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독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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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감사합니다.